자, 여러분, 이번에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스포츠 시설 고객 요구 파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팔십 페이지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조사 및 트렌드 분석. 당연히 이제 스포츠 시설 고객 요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시장조사를 해야겠죠. 자, 시장조사의 종류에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탐색조사, 두 번째 기술조사, 세 번째 인과조사가 있습니다. 자, 탐색조사 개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요구를 파악하고 시설의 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규명하는 초기 조사 방식입니다. 자, 기술조사는요, 시장 환경과 소비자 행태를 분석하는 조사 방식입니다. 자, 인과조사는 스포츠 시설 운영에서 특정 현상의 원인과 결과 간 관계를 규명하는 조사 방식입니다. 그래서 탐색조사에서는 이제 문헌조사, 그리고 전문가 인터뷰, 그리고 사례조사가 있고요. 기술조사에서는 이제 시장 규모 및 소비자 구매력의 조사라든가, 뭐 스포츠 시설의 시장 점유율을 분석한다라든가, 아니면 시설 유형별, 지역별 매출액을 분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인과조사는 회원권 가격 인상 시 고객 이탈률의 변화를 한번 지켜보는 분석법이 있고요. 이어서 시장 조사의 방법으로는 일 차 조사와 이 차 조사가 있습니다. 자, 일 차 조사는 연구자가 직접 자료를 수집한대요. 그럼 어떻게 해요? 뭐 설문지를 뿌린다든가 그런 거겠죠? 자, 이 차 조사는요, 정부기관, 언론 매체, 연구소, 기업 등에서 이미 수집한 자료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무슨 예를 들어서 뭐 통계청이라든지 문체부라든지 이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데이터들이 다 있습니다. 이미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조사는 내가 직접, 이 차 조사는 언론 매체라든지 이런 정부기관에서 직접 볼 수 있다. 그래서 일 차 기관의 장점으로는 연구 목적에 적합하죠. 내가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는지 정확한 목적에 따라서 설문지를 만들기 때문에 연구 목적에 최대한 적합하고 필요한 시기에 원하는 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요, 비용과 인력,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근데 두 번째, 이 차 조사 장점으로는 기존 데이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비용과 시간의 절감이 가능해요. 왜냐면 일 차 조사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 움직이고 내가 직접 사람을 찾아가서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야 되는데 이 이 차 조사 같은 경우는 이미 클릭 몇 분만으로 데이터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단점으로는 기존 자료의 신뢰성과 타당성을 확인해야 하며 연구 목적에 맞게 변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소비자 분석, 소비자 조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량조사, 정성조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정량조사가 뭐지? 그러면 어? 고객 만족도 조사, 서비스 이용 빈도 분석. 자, 일정한 기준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규격화된 설문 문항을 사용해서 응답을 분석하는 방식이다. 자, 정성조사 한번 볼게요. 초점 집단 인터뷰, 심층 인터뷰. 자, 소비자의 심리적인 요인 분석해서 조사하는 방식이다. 정량조사에서 밝혀내기 어려운 소비자의 태도와 행동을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자, 정량조사는요, 그냥 우리가 흔히 하는 설문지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설문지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어? 이랬을 때는 어떠셨어요? 어떤 마음이셨나요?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조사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요 예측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수요 분석과 수요 예측이 있는데, 수요 분석은 상품별, 서비스별 수요량과 가격의 관계를 분석해서 소비자의 반응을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점적인 건 뭐예요? 소비자의 반응이다. 자, 수요 예측. 신규 스포츠 시설의 입지 선정 시에 향후 오 년간 예상되는 이용객 수를 분석한대요. 그래서 어? 시장조사 및 데이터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의 스포츠 시설 수요를 어떻게 해요? 예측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그 교재 팔십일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고객 선호도를 조사하는 방법은요, 스포츠 시설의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때요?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고객의 선호도를 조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첫 번째, 직접 설문조사를 하고, 두 번째는 우편 설문, 전화 설문, 인터넷 설문조사가 있다. 근데 다 어때요? 장점과 단점이 확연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자, 직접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면으로 직접 가서 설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때요? 응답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단점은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며 응답자 수가 적을 수도 있다. 이게 뭐였죠? 직접 설문조사 일 차, 일 차 조사였죠.
자, 비용이 적게 들고 고객 프라이버시 보호가 가능하다. 왜냐면 얼굴을 안 봐도 되니까. 단점은 안 하면 그만이에요. 여러분들 우편으로 그런 거 오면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의 없으실걸요? 어, 왔어? 아, 나 지금 시간 없어. 안 해. 그래서 응답률이 낮고 고객 주소 변경 등의 문제 발생이 가능할 확률이 높다. 자, 전화 설문조사. 인건비, 교통비 부담이 적고 우편 설문조사보다 응답률이 높겠죠. 근데 질문이 너무 많으면 응답자가 대답을 대충 해서 신뢰, 신뢰도가 떨어져요. 그리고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다. 자, 인터넷 설문조사. 신속하고 비용이 어때요? 저렴하다. 근데 요새 우리 뭐 해요? 어, 네이버 메일로 막 뭔가 계속 와. 아, 나 이거 메일 받기 싫은데? 스팸 해놓으면 스팸 처리되거나 응답률이 낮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직접 설문조사이긴 하지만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 수 있다. 그래서 신규 스포츠센터 건립을 위한 고객 의견 조사 이런 걸 한다고 하면은 직접 설문조사, 기존 고객을 대상으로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패턴 및 서비스, 선호, 어, 선호 서비스를 조사하고요. 인터넷 설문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잠재 고객을 대상으로 선호시설 및 기대 서비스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포츠 시설 사업 중에 참여 스포츠 시설 운영 전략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디요? 도심형 스포츠 시설 특성 및 관리 방안입니다. 자, 특성으로는 다양한 계층의 고객 확보가 가능합니다. 주요 고객층이 삼, 사십 대 또는 전업주부도 있겠죠. 그래서 시간대별 고객 분포가 차이가 큰 만큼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에 가장 이용률이 높다고 나왔습니다. 자, 오전에는 어때요? 전업주부분들이 중심적으로 나오시고 오후에는 일반 고객 이용이 증가하게 되겠죠. 이제 뭐, 뭐 퇴근하고 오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렇게 있겠죠. 자, 운동복, 용품 제공, 서비스에 대한 선호도가 어때요? 높다. 관리 방안으로는 접근성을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지리적으로 이용하기 쉬운 위치에 선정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합리적인 요금제 및 할인 혜택을 적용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뭐 다자녀라든지 또 그 여기 회사, 여기 근처에 있는 회사에 다니는 분들이 일로 운동하러 오면은 얼마 할인, 뭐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 차별화. 고객 맞춤형 수업 운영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요가, 필라테스, 그룹 트레이닝 또는 뭐 재활, 아까 뭐 청소년들이 많으면 뭐 e스포츠 뭐 이런 식으로.
자, 사회, 사회적 소외계층 지원 프로그램 운영. 그래서 아동이라든지 여성, 장애인, 노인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해주면 좋다. 그리고 시간대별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그래서 보통 우리 수영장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새벽, 저녁에 아쿠아로빅 시간이 거의 있나요? 거의 없죠. 언제 많죠? 오전, 그리고 오후 타임 때 많습니다. 오전은 뭐 열 시부터 열두 시, 오후는 뭐 십사 시부터 뭐 십육 시, 뭐 이런 식으로 많죠. 그래서 저녁에는 이제 직장인 대상 고강도 뭐 트레이닝 뭐 프로그램을 한다라든가 좀 더 이제 다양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야 된다. 자, 다음은 이제 농어촌형 스포츠 시설 특성 및 관리 방안입니다. 그래서 특성으로는 스포츠 소비 시장이 도시보다 어때요? 도시명보다 규모가 작다. 그래서 고객 확보에 어려, 고객 확보가 어려움이 있다. 대신에 육체 노동이 많아서 스포츠 활동에 대한 관심과 참여도가 낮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힘들게 왜 우리 어러, 왜 아버지들한테 가서 보면은 아빠 운동 좀 해. 그랬더니 내가 여태까지 하고 온 게 운동이야. 이렇게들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게 도심형보다는 이게 농어촌형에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활동에 대한 관심에 참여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소득 수준이 뭐, 뭐 높은 분들은 높겠지만 거의 대부분 높지 않아서 스포츠가 소비로 이어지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그럼 지역 특성에 맞는 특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야겠죠. 뭐 재활이라든지 뭐 노인 건강 운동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리고 또 지역 행사와 연계한 체육 활동을 활성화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생활체육시설의 접근성을 강화하고 마을 단위의 체육시설을 확충시키고 운동 건강 증진 효과를 강조해서 스포츠 참여를 어떻게 해요? 계속 유도해야겠죠. 자, 다음은 여러분들 교재 팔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뉴 스포츠 트렌드입니다. 이 뉴 스포츠가 뭘까요? 기존 스포츠를 변형을 해서 참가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든 새로운 형태의 스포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올림픽 또는 국제경기에서 공식 종목으로 채택되지 않은 스포츠, 그리고 간편하고 경기 방식이 유연한 규칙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주요 유형으로는 수입형 스포츠와 개량형, 개발형이 있는데, 수입형은 해외에서 도입된 새로운 스포츠예요. 뭐 플로어볼, 뭐 풋살 이런 게 있고요. 개량형 같은 경우에는 기존 스포츠를 개량해서 변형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뭐 삼 대 삼 농구라든지 뭐 패들 테니스라든지 개발형 스포츠, 새로운 종목으로 창출된 스포츠, 뭐 드론 레이싱, 뭐 e스포츠 되게 다양하게 많죠. 자, 운영 전략. 참가자 중심의 경기가 운영이 되겠죠. 그래서 운영자의 규칙이 아닌 참가자의 어, 뭐예요? 재미와 몰입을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역의 특성 그리고 고객 성향에 맞춘 종목을 선택해야 되고요. 간단한 경계 방식과 장비 활용으로 접근성을 강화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관람, 보는 스포츠 시설 마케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장 내에서 어떻게 돼요? 진행하는 광고는 선수, 시설, 방송 매체 등을 활용해서 브랜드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는 전략이다. 그래서 광고에서도 총 이렇게 있습니다. 뭐를 활용해요? 사람을 활용한 광고다. 그래서 선수가 유니폼, 선수의 유니폼, 전면 후면에 기업 로고 삽입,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자, 진행자의 의복 광고, 경기 진행자의 유니폼을 활용한 광고. 어때요? 다 사람을 활용했죠. 자, 두 번째는 시설을 활용한 광고입니다. 자, 펜스 A보드 광고. 경계벽을 어때요? 뭔가 광고를 해서 광고 효과를 내고, 전광판을 또 광고 효과를 내고, 경기장 뭐 바닥면, 그리고 입장권, 팸플릿, 그리고 배경만을 통해서 광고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매체를 활용한 광고입니다. 뭐? 자막 광고, 그죠? 중간 광고, 가상 광고, 뭐 되게 너무 다양하게 많죠. 자, 다음은 간접 광고, 피피엘. 영화나 드라마에서 어, 우리 가끔 아, 나 오늘 너무 피곤한데 그럼 어, 너 이거 먹어볼래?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피로에 좋은 카페인이 들어있는 뭐 캔디가 막 나오고 뭐 그런 게 많죠. 그런 게 간접 광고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은 아, 요거 나 이거 본 적 있는데 라고 느끼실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포츠 이벤트 개발 및 유치 전략이에요. 그래서 스포츠 이벤트는 지역 경제 활성화와 브랜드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는 어떻게 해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스포츠 이벤트 개발할 때 고려할 상황으로는 그 지역의 특성을 반영을 해야 돼요. 그 지역의 특성과 반대되는 걸 하면 조금 어때요? 효과를 못 보겠죠. 그래서 이벤트와 지역의 적합성을 고려해야 되고, 그리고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고객 조사 및 관심 유도 전략을 통틀어서 수립을 해야 된다. 그래서 스포츠 이벤트를 설계를 할 때 운동선수가 참여해주면은 어때요? 내가 좋아하는 운동선수가 참여하면 어? 어떻게 해서라든지 가고 싶죠. 사인도 받고 싶고 뭐 티셔츠라도 받고 싶고 얼굴이라도 한번 보는 게 너무 좋겠죠. 그리고 경기장 및 시설을 확보하고 소비자 선호도 조사를 반영한다. 그래서 스폰서를 유치하고 전략을 한다. 자, 유치 시에 스포츠 이벤트 유치 시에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이벤트 계획에 적합한지 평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재무 건전성 및 예산 확보가 가능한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사회적 공감대 형성이라든지 지역 지원의 가능성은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교재 팔십삼 페이지고요. 스포츠 시설별 운영 특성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시설은요, 관람형, 보는 스포츠 시설과 참여형, 내가 하는 스포츠 시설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운영 방식에 조금 다르게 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관람 스포츠 시설은 어때요? 고객 서비스 관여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고객과의 직접, 직접 저, 접촉이 적어요. 그래서 선수라든지 팀의 경기력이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겠죠. 왜냐면 목적 자체가 다르잖아요. 왜? 경기하는 걸 내가 보러 왔으니까. 자, 부대 서비스, 음식, 좌석, 편의성이 고객 만족도에 마찬가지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반대로 참여 스포츠 시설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자, 고객 서비스 관여도가 어때요? 높죠. 고객과의 접촉이 많죠. 다양한 프로그램 제공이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겠죠. 내가 더 다양하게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자, 서비스 품질, 유연성, 신뢰성, 응답성, 공감성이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그래서 관람 스포츠와 참여 스포츠는 조금 약간 반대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체육시설업의 시설 기준입니다. 시설 기준. 그래서 체육시설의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팔 조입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법령 나오면 뭐부터 하라고 말씀드렸죠? 이 법의 목적이 처음에 뭔지부터 생각을 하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체육시설은 공통으로 설치해야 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편의시설, 그리고 임의시설입니다. 자, 여기서 잘 보실게요. 자, 편의시설은요, 주차장, 화장실, 탈의실, 급수시설을 뭐라고 나와 있어요? 반드시 설치해야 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주차장 갖추어야 함이라고 나와 있고요. 신고체육시설업, 수영장업 제외하고 어, 자동차 경주장업은 탈의실 대신에 세면실로 설치가 가능하다. 자, 그리고 안전시설, 응급실, 구급약품 비치, 뭐 신고체육시설업은 뭐 골프장업에는 응급실 설치가 의무가 없다. 뭐 조도는 뭐 산업표준화법에 맞춰서 설계가 돼야 되고 높이 삼 미터인 장소에는 일 점 이 미터 이상의 안전난간이 설치되어야 된다. 어린이 통학버스 관전 뭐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어야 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임의시설은 뭐냐면요. 이거를 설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필수시설은 무조건 실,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해야 함, 해야 함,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여기 임의시설은 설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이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의시설, 편의시설로는 관람설 설치를, 설치가 가능하다. 그리고 체육용품의 판매, 수선 또는 대여점 설치가 가능하다. 자, 식당, 목욕시설, 매점 등 편의시설 설치가 가능하다. 하지만 무도학원업과 무도장업은 제외한다. 자, 운동시설. 등록체육시설업에는 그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데 지장이 없는 범위에서 다른 종류의 체육시설 설치가 가능하다. 어떤 데에서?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데 지장이 없으면 다른 종류의 체육시설을 설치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자, 하나의 체육시설을 계절 또는 시간에 따라 체육 종목을 달리하여 운영하는 경우에는 각각 해당하는 체육시설업의 시설 기준에 맞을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 골프장업입니다. 자, 회원제 골프장업은 삼 홀 이상, 그리고 비회원제 골프장은 삼 홀 이상의 골프 코스를 갖춰야 된다. 그리고 안전사고를 당할 위험이 있는 곳은 이십 미터 이상의 간격을 두어야 되고, 지형상 일부분이 이십 미터 이상의 간격을 곤란한 경우에는 안전망을 설치할 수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시설, 필수시설에는 요런 게 다 있어야 되고, 안전시설에는 요런 게 있어야 되고, 관리시설에는 이렇게 다 비치를 해놓고 있어야 된다. 자, 여러분들 교재 팔십사 페이지고요. 보통 이제 스키장업인데 보통 숫자가 다 비슷해요. 뭐 삼백 미터, 그리고 삼십 미터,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평균 경사도 칠 도. 그래서 요, 약간 요렇게 외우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시설 같은 경우에는 뭐 오십 미터, 뭐 오십 밀리미터, 뭐 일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상. 그리고 구급차와 살상차 각각 한 대 이상 갖춰야 된다. 그리고 요트 장업은 요트 세 척 이상 보유를 해야 되고, 그리고 요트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계류장 또는 요트 보관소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 안전시설로는 구조용 선박 한 척 이상이 운영돼야 되고 감시탑 설치, 그리고 승선 인원의 구명장비 활용을 해, 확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조정장업, 카누장업, 빙상장업, 뭐 자동차 경주장업 이런 부분 내용들은 어떻게 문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이것만 보시면 너무 어려워요. 외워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그냥 문제를 풀어보세요. 그러면 어떤 유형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딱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문제집엔 또 이렇게 문제가 나오네? 어, 또 다른 문제에선 또 이렇게 문제가 나오네? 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가 이, 아, 이, 이쪽 단원에서는 자동차 경주업에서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느끼고 먼저 우리는 합격하기 위해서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쭉 넘어가서요. 자, 스포츠 시설 안전운영 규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안전운영 규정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시설 내 질서를 유지를 해야겠죠. 그리고 안전시설 점검 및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음주 등 비정상적 이용을, 이용을 제한해야겠죠. 네 번째로는 정원 초과를 하면 안 된다. 아시겠죠? 너무나도 그냥 다양, 너무나도 그냥 다, 당연한 내용들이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시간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네 번째 시간에는 스포츠 시설 운영 지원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